네, 오늘은 한수원에서 운영하는 예천 양수발전소 에너지팜 전시관을 다녀왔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네, 예천 양수발전소 에너지팜, 예천 에너지팜으로 들어갑니다. 황장우 어린이가 반겨주고 있네요. <laughs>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안에, 오! 자동으로 전기가 팍 들어왔어요. 오, 네, 오!
근데 여기는
안녕하세요. 예천 양수홍보관 3D 클라우드 시어터. 들어오니까 입구에서 자, 이렇게 팔찌를 주시는데 무료로 관람이라고 하세요. 그래서 팔찌 끼고 들어가서 관람할 수가 있다고 해요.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정민이 팔찌 하세요. 지쳤어, 정민이?
벌써 지친 거.
양수 홍보관. 자, 에너지 도서관으로 먼저 입장을 하겠습니다. 아, 야, 여기 <laughs> 책이 엄청 많은데 정민아, 이거 영어 책인데 다 읽을 수 있겠니? <laughs> 그 책이 아니고 그건 것 같아.
저도 못 읽어요.
이거 저기 전자북인 것 같고 저거는 다.
이거 저한테 안 맞는데.
아, 괜찮아요. 들어가 봐요. 오!
삼강주막.
삼강주막.
삼강은 예산천과 동천, 낙동강이 합류하는 곳이라서 붙은 이름으로 주변 경관이 아름답고 맑은 물과 넓은 백사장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삼강주막.
예로부터 이곳은 서울로 가는 길목으로 장사하던 배들이 낙동강을
한번 가까이 가볼까? 눌러봐. 눌러봐. 예천 천문우주센터 우리 가봤지? 눌러봐.
회룡포.
자,
2009년 KBS 1박 2일 촬영지였던 회룡포는 강이 산을 부둥켜 안고 용트림을 하는 듯한 특이한 지형으로 한 손만 뜨면 섬이 되어버릴 것 같은 양궁장.
다시 정음아 다시 눌러봐. 아,
예천 천문우주센터.
나온다.
별과 우주를 주제로 한 테마공원으로 과학관광, 교육관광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가봤잖아, 그치?
천체 망원경을 통해 별자리를 관측하는 천문대와 조명 화면에 별자리를 비춰주는 천체 조형실은 아이들에게 우주의 꿈을 키워주는 곳입니다.
우리가 비가 와서 저 놀이터 못 놀았는데 비 안 오면 저것도 볼 수 있고 놀이터에서 구경도 할 수 있어. 경북의 중심 도약하는 예천.
스페이스타워에서는 지상 60m에서 하늘을 나는 우주 유영 체험, 지구 중력의 2분의 1인 달 중력 체험, 중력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는 가변 중력 체험 등 스릴 넘치는 우주 체험이 가능합니다.
예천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가변 중력 체험 우리 해봤죠? 네. <laughs> 자, <laughs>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360개 스타트선에 관측자 숙소를 갖추고 있으며 천체 망측을 비롯한 천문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2번 게이트, 클라우드 게이트로 입장을 하겠습니다. 오, 이게 뭐지? 구름인가 봐. 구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천체 낮에는 인공위성
오, 번개, 번개. 번개 번쩍했다, 그치?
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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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밌는 거 있어, 저기. 정민아, 빨리 와봐. 공대포 있어. 오! 와, 펌핑업? 활쏘기. 야, 너무 재밌겠는데? 여기가 신나는 양수 발전 체험관이라고 합니다. 네. 해봐, 정음이가. 네. 꼬질꼬질. 어제 샤워하지 않은 어린이입니다. <laughs> 자, 해봐. 오! 된다. 뭐가 이상한 게 된다.
심야 시간에 하부댐의 물을 상부댐에 저장 완료하였습니다.
자,
심야 시간에 하부댐의 물을 상부댐에 저장 완료하였습니다.
쏴! 물대포 쏴! 옳지. 오, 잘한다. 아, 자, 미래의 건축가를 꿈꾸는 우리 정민군이 좋아하는 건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아, 아쉽게도 지금 체험을 할 수가 없군요. 점검 중이라고 하는데, 자, 이런 모형들 만드는 것이 꿈이죠. 우리 정민군은. 그쵸? 네. 아마 건축 설계사가 되지 않을까. 아, 좋겠다. 너무 좋겠다. 그런 거 하면. 자, 정민아, 여기 한번 와볼래요? 뭐 정음이 이제 했어. 자, 여기다가 팔찌 갖다 대고 정음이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와, 끝났다. 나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두두두두두두두. 드디어 VR을 체험할 수 있는 건가요? 가상현실 VR 체험관으로 이동하는 <laughs> 정미 짬이 짜맛. 기분 좋으면 춤 한번 더 춰줘봐. <laughs> 자, 이동하겠습니다. 네. 와, 안으로 들어가면 뭐가 있을까요? 자, 오, 와, 재밌겠다. 재밌겠다. 안전벨트, 이야. 알았어. 아니야, 이건 너희들끼리만 하면 돼. 개인으로 하는 거니까. 엄마가 이 찍어줘야지.
한수원에서 운영하는 무료체험시설 예천양수발전소 에너지팜을 오늘 다녀와 봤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기에는 정말 좋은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 나오실 때는 스케치북과 연필을 또 선물로 받아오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예천군 은풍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뒤에 있는 예천댐은 국가양수시설이라 일반인들이 진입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거 참고하시고요. 많이들 많이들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